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고수 쓰리에서 두 번째 여러분을 찾아뵙게 된 예, 좋은 정보입니다. 예, 하여튼 뭐 오늘 뭐 제가 인사가 드리기가 무색할 정도로 시장이 급락해서 저나 또는 뭐 시청자 여러분이나 그 시장 참여자 누구나 힘든 그런 구간을 보내고 있다 생각합니다. 사실 오늘 제가 이제 고수 쓰리에서 이제 말씀드릴 것은 여러분들, 저는 이제 주로 이제 환매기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기법 강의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오늘 같은 날은 아마 이럴 겁니다. 야, 내 코가 석자인데 무슨 기법 강의고 뭐 그런 게 필요 있느냐. 물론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이 세상을 좀 살다 보니까 결국 사, 삼라만상의 원칙은 다, 다 뭐냐면은 순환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뭐 이제 겨울에 이렇게 삭풍이 불면서 추운 겨울이 또 지나면 화풍난양의 봄이 오고 있, 오는 법입니다. 주식 또한, 어, 주식시장 또한 예, 그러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다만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 금융시장의 큰 사이클, 십 년 만에 십 년 주기로 움직이는 십 년 주기설, 그게 바로 주글라 파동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여러분께 그 말씀드릴 때, 야, 이거 저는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이 성장주가 대세 상승을 리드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거 복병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게 뭐 코로나십구 다 아시겠지만 이거 역병이 전 세계에 창궐 하면서 아주 경기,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 그런 것 때문에 아주 지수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야, 어떻게 보면 또 이 주걸라 파동이 맞지 않나, 좀 생각보다 더 빨리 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제도 이제 제가 밤 열 시에 출연하는, 어, 여의도 주식화라는 프로가 있는데, 어제 프로그램에 의해서 좀 이제 주가가 많이 내렸잖아요. 그래서 야, 오늘은 만기일이고 좀 반격, 극적인 드라마틱한 상승도 나올 수 있다 했는데, 그 저의 기대를 무참히 아주 짓밟으면서 시장이 크게 내렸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제가 이래서 이렇게 급락한 다음에 여러분께 기법 강의가 아니고 오늘 말씀드릴 것은 바로 투자의 팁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게 나쁜 것만 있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면 주식시장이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는 건지 그걸 가지고 좀 가볍게 여러분께 말씀드릴 겁니다. 다 좀 다시 이제 좀 공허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냥 너그리 봐주시고, 이것이 꿀팁입니다. 제가 그동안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다 겪으면서 체득한 그런 노하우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주식시장을 이해하는데 몇 가지 뭐 기본적 분석이라든가 또 기술적 분석 그런 것들을 다 겸해서 투자를 해야 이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조금 더 약간 음, 형이상학적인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투자의 팁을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할 때 누구나 다 크게 부자가 되는 그런 꿈을 꿉니다. 예, 그래서 성공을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핵심 이제 키워드인데요. 딱 세 가지를 저는 꼽습니다. 첫째는 포트폴리오 구성, 매매 패턴의 성패 팔십 퍼센트 이상을 좌우한다. 예, 바로 이런 겁니다. 예, 우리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보통 주식을 할 때 어떻습니까? 귀동냥도 참 많이 합니다. 그렇죠? 누가 좋다면 이 종목도 사고 싶고 저 종목도 사고 싶고 막 많은 것들을 담아놓고, 예, 그렇게 주식들을 하는데, 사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명포수는 산탄총을 쏘지 않는다는 것처럼 포트폴리오를 보통 한, 제가 볼 때는 가장 적합한 포트폴리오는 한 다섯 개 내외 정도로 운영하는 게 좋다. 예, 그것이 그래야 우리가 집중을 할 수 있잖아요. 선택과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다는 팁을 전해드리고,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제가 자주 쓰는 것이 시대의 흐름이거든요. 패러다임. 그러니까 시대가 요구하는 그런, 어, 큰 어떻게 보면 주도주가, 주도 섹터가 있는 겁니다. 아, 이천, 우리가 천구백팔십, 천구백, 어, 천구백구십팔 년 그때부터 이제 아이엠에프 이후부터 아이티 버블이 났을 때 그때가 바로 성장주 논리였고, 그 다음에 이어졌던 게 시청자 여러분 주식 좀 오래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바로 차화정으로 이어지는 구경제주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미국 서브프라임 이후에 지금 이제 막 금융장세를 지나면서 오고 있는 것이 실적 장세로 가는 것이 바로 성장주인데, 그것이 지금은 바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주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남보다 먼저 간파하는 게 우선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을 먼저 간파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왜냐하면 주식은 항상 실물 경기보다 먼저 반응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뒤늦게 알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바로 이런 것들을 먼저 남보다 파악하는 그 혜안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숲에서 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똘똘한 놈, 그게 말이에요. 바로 그게 주도주라는 거거든요. 주도주를 저점에서 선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봐요. 첫 번째 종목을 압축했죠. 그 다음에 주도주를 선택을 하죠. 그 다음에 똘똘한 놈 하죠. 대장주. 그 다음에 저점 매수하고 고점 매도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이것이 정말 가장 중요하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아까 제가 말씀 팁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예, 제가 이제 중간에 말씀드립니다만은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 이제 액션 돌아가서 황미끼가 과연 뭔지 설명드릴 테니까 오늘은 가볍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는 이제 그 미키아벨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중은 어리석다는 얘기를 해요. 사실 그렇죠? 대중은 뭐 여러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게 모든 정치하는 사람들이라든가 그 대중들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어떤 이득을 취하는 게 그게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지금 이게 보면 군중 심리 또는 심리전에서 상당히 약합니다. 주식은 논리고 과학인데 무 그냥 이렇게 몰려다니거든요. 그래서 감정이입이 되고 그다음에 남들 따라다니고 그다음에 쏠림 현상 이런 것들이 아주 주식 투자자 대부분의 마인드일 겁니다. 그걸 극복하셔야 돼요. 근데 그거 상당히 참 어렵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여름방학 때 읽었던 게 앙드레 지드의 좁은 문입니다. 거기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좁은 문을 택하라. 좁은 문은 마태복음 그 성격을 인용한 그런 글귀인데요. 좁은 문은 생명의 문이요, 넓은 문은 멸망의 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 투자에서 수익 나시는 분은 결국 상위 오 퍼센트만 수익 난다고 합니다. 그 제가 실질적으로 경험했던 거고, 그러면은 역시 뭘까요? 그 인간 지표, 대중들이 몰려다니는 것을 극복해야죠. 대중들이 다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좋아하는 그런 종목들이 다 있고 그런 거죠. 난 그분들 수익 났다는 걸 별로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인간 지표가 있는데 흥분하고 아, 우리가 이제 불기둥 막 따라다니고 그러잖아요. 장대 양봉, 막 적삼명 좋아하고 그러니까 따라갔다가 또 불안하면 바로 또 손절하고 내리고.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시청자분들 참 답답한 게 뭐냐면 내가 사면 고점이요. 또 팔고 나면 저점이야. 그런 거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럴 때는 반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포자기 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이 자포자기 해서는 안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급락이 나왔을 때. 그다음에 또 우리가 참 만물의 영장인데 소나 사람이나 새 생명을 탄생하려면 열 달을 기다릴 줄도 알아요. 예? 심지어 토끼 같은 경우도 한 달을 기다려서 자기 제이의 생명을 탄생시켜요. 그런데 뭐가 이렇게 급한지 이박 삼일을 못 기다리는 그 조급증이 투자자한테, 대부분 투자자한테 만연돼 있더라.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오늘 같은 경우 참 이게 여러분께 아주 절절히 와닿는 얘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낙관 일색일 때는 누구나 다 좋다고 그럽니다. 제가 옛날에 오프 강연에 가서요. 딱, 아, 이게 시장이 다 왔다라고 느끼는 게 몇 가지 팁이 있답니다. 뭐냐면 그저 자리 싸움 할 때 옛날에 자리 다툼하고 막 자리 맡아놓고 야 내가 먼저 왔어. 그 다음에 애 울음소리 날 때 그때는 막 사람들이 막 좋다네요. 그때가 주가가 막 올랐을 때입니다. 이럴 때는 팔 번 동선에서 우리는 어디를 어떻게 되냐면 저항세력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야 내가 이거 너무 이거 예? 휩쓸리는 거 아니야? 그렇게 저항세력이 되는 그런 팁을 드리고 싶고요. 비관 일색일 때 바로 이제 오늘 같은 날 최근에 참 어려운 구간이 바로 그거죠. 이럴 때는 이 퍼센트 정도 위험을 감, 위험 감수하면서 역발상을 한다. 그래서 제가, 제가 자주 쓰는 투자의 팁은 뭐냐면 성공한 사람은 저점에서 두려움을 사고 실패하는 사람은 고점에서 환상을 쫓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제 삼십 년 노하우입니다. 다음.
지금 굉장히 어려운 그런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월봉 차트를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일 년의 대박의 기회, 뭐 대박이라는 표현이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수익 날 수 있는 기회는 꼭 두세 번 왔습니다. 약사장에서도 옵니다. 이게 저는 지금이 만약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 저는 지금이 그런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그 핵심, 성공투자 핵심은 주도주 파악에서 맥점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이 맥점 매매가 뭐라고 그랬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황맥기란 말이에요. 이것만 하시면 여러분 다 성공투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기회가 와도 대중편에 서서 어떻게 되죠? 그 의사 결정력이 모자라면 항상 뭐 우리 속담으로 죽북 친다고 그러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결국 decision making이 생명이란 말이에요. 주식도 인생처럼 의사결정의 연속인데 뭐 전문가라 여러분들 이제 멘토 또는 혼자 실력이 있으면 혼자 하셔도 좋지만 실력이 뭐 이렇게 뛰어나지 못하면 멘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에 또 종목 선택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좌우되죠. 아까 말씀드린 포트 비중, 여기에서 우리 실계좌는 천양지차가 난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참 이것을 여러분께 제시를 할까 안 할까 굉장히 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식 투자는 감성으로 하는 게 아니고 냉철해야 됩니다. 항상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여러분들께 그냥 입에 단 사탕 발리만 하는 말이 아니고 저는 제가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봤기 때문에 과연 이 개인 투자들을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내야 될까? 제가 지금 몸소 체험한 것을 구분했었습니다. 과연 당신은 어떤 타입의 투자자이십니까? 타이틀은 그겁니다. 여기에 보면 성공형 투자자, 실패형 투기자라는 제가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보통 좋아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선호하는 종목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것보다 이제 오른쪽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실적과 성장성이 뛰어난 귀족주, 펀더멘탈 미래가치를 중시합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다 연결이 되는 그런 부, 어, 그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실패형 투기자들은 급등주, 세력주, 잡주, 테마주. 테마주도 여러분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주식시장에서 영원한 테마는 뭘까요? 뭘까요? 펀더멘탈입니다. 예? 저는 지금까지 워렌 버핏 그런 분들이 그 투자의 현실이 된 게 뭘까요? 그분들은 있잖아요. 늘 이렇게 뭐 차트만 보는 걸까요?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이게 역시 뭐로 뭐냐면 영원한 테마주가 펀더멘탈인데 그저 실효성 테마, 무슨 정치인 테마라든가 뭐 이렇게 재료 같은 거 이렇게 의존하죠. 그다음에 포트 구성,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포수는 산타총을 쏘지 않는다. 그러면서 종목을 압축해서 주력, 주력주의 비중을 많이 가져가요. 이렇게 되면 매매도 편하면서 내 계좌는 어느 순간 지나면 괄목상당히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고 맨날 하루살이처럼 주도도 없이 백화점식 나열해서 이것도 좋은 것 같고 저것도 좋은 것 같고 매일 샀다 팔았다 하면서 많은 종목을 가지고 자주 매매를 한단 말이에요.
의사결정력은 남보다 한 발 앞서 찬스 포착을 하고, 아까 말한 조득환길, 먹을 때 크게 먹고 긴가민가하다가 결국 뒷붙이고 저점 사라면 안 사고 그다음에 맨날 올랐을 때 사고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대중의 길이죠. 자, 이렇게를 보고 이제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익 낼까? 이것은 뭐 제 피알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해서. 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지금 MTN 방송에 나와서 자꾸 자꾸 좀 귀에 거슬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께 진짜 성공하는 투자의 팁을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면 좋은, 제가 이제 보통 선별하는 것들은 물론 뭐 시장이 다 무너지면 뭐 어떤 종목도 자유롭지는 못하지만 대부분의 잡주는 저는 굉장히 이렇게 걸릅니다. 그러면서 펀더멘탈이 뛰어난 종목 이런 것들을 어디서 한다고? 예, 저점에서 잡으니까 결국 제가 간다면 갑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력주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우리 주력 포트를 구성하는데 주력주를 가지고 아주 길게 승부하는 겁니다. 이 종목에 다 확신이 있어야 되겠죠? 그 확신이 보통 개인 투자자는 갖기가 어렵죠. 그래서 아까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펀더멘탈, 기본적 분석을 중시하는 게 바로 제도권 애널리스트의 그런, 것, 그런 분들이죠. 저는 어떻게 이상하게 묘하게 제가 이런 뭐 이렇게 어떤 종목을 선점하게 되면 아이템 반도체도 그렇고 센트랄모텍도 그렇고 셀리브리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 꼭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더라고요. 예, 건방들어서 죄송하지만 이런 것들을 제가 찍어드린 두 배, 두 배 내지 세 배 되는 황금주를 한 일 년 전체로 봤을 때 세 종목에서 한 다섯 종목 놓고 이걸 가지고 한번 공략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봤을 때 그 서두르지 않고 강남 부자 스타일로 여유 있게, 또 어떤 분들은 강남 부자 스타일로 얘기하면 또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여유롭고 미래를 볼 줄 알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팁이에요. 그러면 좀 여유 있게 보자는 거죠. 그다음에 이거 참 위대한 황맥기. 여러분들 좀 거슬릴지 모르겠지만 저로서는 위대한 황맥기입니다. 왜냐하면 오백만 원 가지고 이억을 만들었거든. 그러면 이거 위대한 황맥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먹고 먹고 또 먹고. 주식은 저는 딱 두 가지 전략이에요. 바벨 전략인데 뭐냐면 한쪽은 길게 가자는 거. 예? 그것도 물론 굵직굵직하게 변곡점 매매를 해야 되겠죠. 또 한쪽은 뭐죠? 아무래도 주식은 리스크 게임이니까, 리스크를 수반한 머니 게임이니까 그때그때 수익 챙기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또 단기 수익도 최대한, 예, 그런 전략이 좋겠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저는 좀 머리가 나빠요. 제가 옛날에 매매할 때, 옛날에 매매할 때 어떤 게 있었냐면, 아, 이거 저도 막 이거 기동냐에서 막 종목 열 종목 정도 이렇게 포트 구성해 놓으니까 어지러워서 내가 이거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이건 기억이 안 나고 그러면 어떤 의미죠? 관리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다섯 종목 정도 말씀드렸는데 한 종목을 압축하면 그때부터 편해져요. 예, 편하게 매매하면서 계좌 수익은 압도적으로 가자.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 저 보시게 되면 상당히 예, 시장이 어려워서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아주 급락장에서 어려웠을 텐데 오늘은 제가 이 황미끼에 대해서 맛배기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맛배기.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부터 제가 이제 황미끼에 대해서 그 막강 시스템에 대해서 여기서 진짜 하나하나 낱낱이 여러분께 분석해드리고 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만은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서 살짝 다음번 예고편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제 같은 그 급락장 또 오늘 같은 그런 급락장에서도 역시 황미끼는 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나온 것이 보게 되면 바로 이디지씨라는 그런 종목의 차트인데요. 이것을 한번 보게 되면은 아주 지금 차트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봐요. 황미끼가 뭐냐면 먼저 황미끼 개념부터 장이 끝나고 나면 제가 딱 검색식이 있습니다. 그걸 또 뭐 이렇게 뭐 매일매일 그 시세를 보면서 추정해서 신호 주고 사는 게 아니고 장이 끝나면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딱딱딱 황미끼가 추출이 돼요. 종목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오늘 나왔던 것이 바로 이디지씨라는 예, 그런 종목입니다. 이 이디지씨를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보세요. 여기서 조주의 단계를 거치죠. 이 조주의 단계 오랫동안 그러면서 상승을 가져오고 상승을 크게 가져왔죠. 그 다음에 뭐예요? 역시 눌림이었어요. 눌림에서 음선에서 나오고 어제 거래량 바닥을 만들고 그러면서 오늘 급락장에서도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서는 오늘 또 십 퍼센트 이상 아주 깔끔하게 수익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도 소위 말해서 황미끼는 해낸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냐면 황미끼는 저점 맥점을 기가 막히게 잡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무시하시겠습니까? 바로 황미끼를 가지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할 텐데 또 한 종목을 말씀드린다면 이제 어제 했던 건데요. 바로 마크로젠입니다. 예. 자, 마크로젠인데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사실 황미끼가 퍼스트 타임 첫 번째 잡았던 게 이제 지난번 얘기할 게 뭐, 뭐지만 첫 번째 잡았던 게 뭐죠? 예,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개인 투자들 아까도 불나방처럼 따라다닌다. 개인 투자들 막 그렇게 그런 것들을 환호하면서 야, 저 종목을 내가 안 가지고 있으면 나만 꼭 팔불출되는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 때 그걸 경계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따 다 팁을 하나 딱 드릴게. 차트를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어? 차트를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나가, 내가 싸워야 될 상대방이라고 생각하세요. 상대방. 예? 그러면 내가 지금 차트하고 물론 무생물이지만 지금 링에 들어섰어. 그러면 상대방이 엄청나게 막 혈기왕성해서 빨간색 가지고 이렇게 막 덤벼들 때 여러분 그걸 이길 수 있어요? 못 이기죠. 굉장히 쉽죠. 그러면 어릴 때 해야 돼요. 상대방이 힘이 빠졌을 때. 그리고 상대방이 힘이 완성할 때가 언제냐?
황대 양봉, 적삼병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막 쭉 올라가는 것들 여러분들 걔 상대방이 붙어서 이깁니까? 자칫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매맞고 터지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어떤 거? 상대방이 힘을 빠졌을 때 그때 공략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 바로 음선 공략이에요. 이격도가 많이 높은 종목도 불기둥 따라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자살행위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좋은 종목을 저점에 잡자. 저점에 잡자는 게 뭐죠? 이평선 이격도가 굉장히 다 밀접도를 수렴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음선을 줬을 때 공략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 제가 그 했던 이디지씨도 바로 뭐 했어요? 음선 공략이었죠. 그럼 이것도 뭐예요? 마크로젠도 바로 음선 공략이란 말이에요. 다시 돌아와서 한번 차트를 잡아주시죠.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평선 밀집에서 딱 보게 되면 양선 다음에 양음 양양 나오고 이평선 밀집이에요. 이평선 밀집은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소위 말해서 블랙홀 골든 크로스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끼를 막 꼬을 때 또아리를 틀잖아요. 그러다가 그 튼튼하죠? 밑에서 받치고 있는 튼튼하죠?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튼튼하다 하면은 상당히 이제 올라가죠. 예? 그러니까 탁 받치는 힘도 상당히 강하고 그 다음에 윗방이 됐다 아랫방이 됐다 크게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그걸 저는 제 이름하여 제가 지은 건데 블랙홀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그 용어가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그래서 크게 빅뱅이 일어나니까. 그리고 바로 이것도 퍼스트 타임 첫 번째 잡은 게 바로 이 구간이었다는 거예요. 이 구간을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이평선 밀집에서 진짜 우리가 이제 속된 말로 아주 자글자글자글자글 다 이 시장 참여자들 털고 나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인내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런 것들 여유 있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여기서 뭔가 서서히 거래량이 수반하면서 딱 이 양봉 두 개를 만들어요. 양봉 두 개를 할 때 양봉 할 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음선 보면서 이때 딱 상대방 잽을 노리는 거야. 아, 이 녀석이 이제 괜찮은가? 잽을 노리는 거라고. 음선을 이렇게 잡은 거고. 그때 그러면서 주가 급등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실 애매한 구간이야. 왜냐면 애매한 구간에서 좀 환매기는 안 잡는데 이격도가 벌어지고 캔들도 그렇고 참 애매한 구간이라고. 이럴 때는 뭐죠? 스테이, 관망하는 거란 말이에요. 스테이, 관망하는 거고. 그러면 어제 이제 급락장, 어제 오늘 아주 패닉장에서도 아주 보석처럼 이렇게 어두운 속에서 보석처럼 빛난 게 바로 뭐였죠? 저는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게 그대로 적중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게 되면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뭡니까? 역시 음선이었죠. 예? 양선 다음에 음선이었죠? 근데 이 음선을 줄 때 가만히 보세요. 또 한번 다시 이거 지우고 다시 보여드릴게.
여기서 이격도를 제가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구조물을 만들었잖아. 아까는 십일선을 찍지 않았는데 십일선이 치고 오르면서 구조물을 만들으니까 이격이 어떻게 돼요? 좁혀졌죠. 캔들하고. 이게 바로 그랜베리 법칙인데 이격이 좁혀지고 그래서 거래량은 또 어떤가요? 아주 바닥을 만들잖아요. 바닥. 예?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것 어제 상한가 뽑고 오늘까지 또 멋진 상승 흐름이 이어갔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이제 황맥기 정말 대단하죠? 그러면 이것을 오늘 제가 맛배기만 보여드렸고 이제 다음 목요일 일곱 시 반부터 여러분께는 실질적으로 황맥기가 어떻게 맥점을 잡아내는지, 예, 그에 대해서 그 시스템에 대해서 여러분께 기법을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오늘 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장은 돌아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요. 사실 이럴 때 이런 기회에 저도 옛날에 뭐 완전 하루아침에 아파트 한 채를 잃고 그때부터 이제 정말 피가 나게 공부를 해서 연구하고 배운 거거든요. 이럴 때 오히려 맨날 내 지금 계좌가 어떻지? 그것만 보면 마음이 아프니까 마음을 쫙 정화시키면서 아주 기법 강의, 예, 그런 것도 한번 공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힘내십시오. 예, 고맙습니다.